안녕하세요. 서울여대 금상을 수상한 신명여고 3학년 김민주라고 합니다. 이번이 마지막 대회라서 솔직히 기대하긴 했는데 진짜 받을 줄은 몰랐고요. 또 같이 응원하고 축하해주신 선생님과 친구들께 너무 고맙습니다. 대회를 앞두고 일주일 전부터 서울여대 기출을 풀면서 준비를 했고, 또 원래부터 조금 좀 적당히 그린다는 평가가 있었는데 이번에 준비하면서 밀도를 높이는 연습을 해서 좋은 결과 얻었던 것 같습니다. 주제는 수탉하고 유리병이 나왔고, 딱 처음에 받자마자 많은 친구들이 유리병 안에 닭을 넣을 것 같아서 조금 어떻게 해야지 메리트 있을까 생각을 하다가 그림자를 활용해서 간접적으로 보여주고자 했습니다. 또 제 구도와 의도를 설득력 있게 전달하려면은 묘사를 조금 섬세하게 해야 될 것 같아서 닭이랑 유리병을 섬세하고 밀도 있게 표현하려고 노력했던 것 같습니다. 주제를 보고 당황했지만 침착하게 풀려고 노력했던 것 같고, 또 선생님이 전날에 좀 조형감 있고 스토리도 있게 한번 좀 적당하게 섞어보라 하셔서 그 말에 용기를 얻고 좋은 실험적인 구도를 한번 도전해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또 선생님께서 공약으로 애슐리 하셔서 많이 동기부여가 됐습니다. <laughs> 내일 가기로 했습니다. 다른 친구들은 일체형 책상이라 불편하다고 했지만 제 고사장은 좀 일체형 책상도 아니고 책상도 넓어서 좀 편하게 봤던 것 같습니다. 지금처럼 열심히 해서 대학교 제가 지원한 거 다 붙어서 좀 골라서 가고 싶고, 또 나중에 장래에는 가구 디자이너나 인테리어 디자이너가 되고 싶습니다. 처음에는 친구 따라서 왔는데 다니면서 되게 제가 몰랐던 것들을 알게 되니까 좀 더 짜임새 있게 구성하는 것도 도움을 받았고, 또 실기력뿐만 아니라 아이디어적인 측면에서도 많이 향상됐던 것 같습니다. 공부를 놓지 말아라. <laughs> 선생님이 전날에 좀 재밌게 그리고 오라 하셨는데 그거 덕분에 좀 용기를 얻어서 잘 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또 애슐리 때문에 정말 <laughs> 열심히 그렸는데 그래서 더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. 저 대학 일지만 붙으면 <laughs> 빕스 사주세요. <laughs>